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오늘은 클랜 캐피탈에서 맨 꼭대기에 있는 캐피탈 피크를 3번 만에 깰 수 있는 방법, 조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캐피탈 피크는 4번은 공격을 들어가야 깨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9925님께서 3번 만에 깼습니다. 첫 번째 리플레이부터 한번 살펴보죠. 지금 조합을 보면 배틀램의 슈퍼 바바리안의 은신아처입니다. 별 다를 게 없죠. 초반에는 라인을 잡아주는, 그러니까 주요 방타를 잡는 것도 있겠지만 라인을 잡아줘야지 이제 나중에 그 무언가를 넣었을 때 이제 완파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초반 파트는 어떻게 보면은 본마을이랑 비슷합니다. 지금 뭐 배틀램으로 벽을 뚫어 제끼면서 슈바 넣어주면서 몸빵 대주고 은신아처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. 자, 분노도 앞쪽에 깔아주면서 주요 방타는 아니지만 은신아처를 통해서 앞쪽에 대공포와 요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은신아처를 투입할 때는 한 번씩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넣어줘야 되겠죠? 한 번에 다 투입하라 했다가는 폭탄 나오면은 <laughs> 그냥 다 터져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넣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뒤쪽에 있는 요런 로켓 펀처, 로켓 펀처는 아니겠지만 이름을 솔직히 이거 이름을 못 외우겠어. 그냥 저는 뿌리고 나오다 보니까 <laughs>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찌됐든 요런 방타들이 뒤쪽에 후속 공격이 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한 번 한 번씩 투입을 해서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. 일단 홀반까지는 들어갈 것 같고 일단 싱글임페 정리하고 있습니다. 초반에는 은신아처를 써야 돼. 저도 은신아처를 쓰지만 좀 답답한 면이 있습니다. 솔직히 저는 캐피탈 골드도 캐피탈 골드고 뭐 습격전 메달도 메달이지만 방금 제가 뭐 슈퍼 아처를, 아니 은신아처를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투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렇게 투입 안 합니다. <laughs> 그냥 때려놓고 그냥 나오거든요. 물론 막 너무 막 때려넣진 않지만 이렇게 꼼꼼하게 하진 않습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이 캐피탈 피크 맨 꼭대기 위에 있는 봐봐 이 봐봐 폭탄 나오면서 터진다니까요. 때려 넣으면 안 되고 조금 조금씩 넣어야 됩니다. 자, 일단 홀반까지 왔고 여기 이제 여기 흰색이 떠있죠. 요때 이제 슈퍼 아처를 앞쪽에 이제 빈 공간이 없는 걸 파악을 하고 이제는 슈퍼 아처를 좀 많이씩 많이씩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 홀이 정리 안 됐는데 좀 더 아처들을 넣어줘야 될 것 같네요. 역시 뭐 초반은 다를 게 없어. 자, 또 아처를 넣어주고 홀을 공격합니다. 저는 넓게 들어가서 깎으면서 들어가는데 일단은 홀을 먼저 잡게끔 넣어줬는데 홀이 제거 안되고 일단은 첫 번째 공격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음 리플레이도 바로 살펴보죠.
분노가 두 개 깔려있는 상황이고, 역시나 아처를 추가 투입해서 캐피탈 피크 요거를 홀을 일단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로켓, 미사일 로켓도 저것도 이제 분노가 깔려있기 때문에 아처를 투입해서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유닛을 보면은 똑같습니다. 아까 첫 번째 공격 유닛과 다를 게 없어요. 자, 과연 세 번째 뭘 썼길래 <laughs> 완파를 세 번만에 했는지 궁금한데, 여기서 뒤로 돌려보면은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. 초반 파트, 중반 파트를 다 보고 난 뒤에 어떻게 하는지 보고 세 번째 어떤 걸 넣었을 때 완파가 되는지를 봐야지, 과정 없이 뒤에만 보면은 절대 세 번 만에 완파 못 들고 옵니다. 여러분들 반드시 중간, 초반, 중간, 후반까지 순서대로 보셔야 돼요. 자, 지금도 마찬가지로 센터 쪽만 후려 갈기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가는지는 모르겠어. 그러니까 마지막에 각을 잡아주는 것 같죠? 보통은 이렇게 이게 넓게 들어가면서 가는데 일단은 센터 쪽으로만 들어갑니다. 분노도 지금 이어졌습니다. 센터 쪽에만 4개가 쭉 깔려 있어요. 계속해서 슈퍼 아처와 슈퍼 아처를 자꾸 은신아처와 배틀램을 통해서 벽을 열어서 약간 센터 쪽 라인을 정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쵸? 지금 어떻게 보면 주요 방탈할 게 바깥쪽에도 지금 저기 엄청 큰 석궁 저거 있잖아요. 대공포도 있고 대포도 있고 방타가 아주 균등하게 잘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잘 깔아놓은 것 같거든요. 일단 센터 쪽 라인은 뭐 임페도 날라갔고 다 잡아준 것 같습니다. 자, 배틀램으로 또 벽을 열고요. 슈퍼 드래곤이 있네. 자, 또 벽을 열고요. 있는 유닛은 일단 다 써야 되겠죠. 역시나 한 마리씩 천천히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 슈퍼 드래곤 잡는 게 약간 성가시던데 나는. 계속 이동을 해가지고 은신아처가 잘 공격을 못하더라고요. 자, 이제 은신아처 이제 남은 거는 두 마리밖에 없는데 그래도 계속 센터 쪽만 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저거는 못 잡았는데. 자, 은신아처 한 번 더 넣어주고요. 자, 슈드까지는 잡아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슈드는 일단은 못 잡고 두 번째 리플레이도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41%고요. 자, 다음 리플레이 한번 보죠. 자, 유닛을 보니까 은신아처는 그대로 있는데 여기서 해골통이 나옵니다. 해골통. 해골통이라고 부르는 거 맞나? 오, 해골통을 10개를 들고 왔어요. 9개네, 9개. 자, 그리고 또 분노를 옆쪽으로 이어주고요. 배틀램으로 또 벽을 열어서 은신아처로 계속해서 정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또 벽 열어주고요. 자, 은신아처 넣어서 슈퍼 드래곤은 잡아줄 것 같고요. 해골통이 저게 투입을 했을 때 공중으로 들어온단 말이죠. 그리고 터졌을 때 해골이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지금 대공포도 있고 여기 지금 대포도 있는데 해골수가 많다고 봤을 때 광역 데미지 방타를 좀 정리해주는 느낌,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러면은 저 석궁하고 이런 걸 잡아야 돼. 석궁, 큰 석궁하고 그리고 저기 해골을 나중에 많이 대량으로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저 장인 집에 있는, 장인 기지에 있는 저 크러셔. 그렇지. 크러셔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은신하처가 한 마리밖에 없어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해골통이. 그냥 석궁에 붙어버리니까 해골을 공격을 못하네. 아, 저런 걸 또 파악을 했네. 자, 그 해골통을 또 여기저기 넣어주면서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정리하면서 터지면은 또 해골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해골로 또 정리하고, 여기 방금 크러셔를 터트렸어. 해골통으로. 그러니까 이제 크러셔가 없으니까 해골들이 단일 방타 요런 것들은 그냥 정리할 수 있겠죠. 아, 석궁이 붙어버리니까 공격을 못하네, 해골을. 약간 독수리 타워 투석기 느낌이네요. 자, 또 해골통을 계속 넣어주면서 분노까지 깔아서 해골들로 장건물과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역시나 해골통에서 해골들이 많이 다수가 나오기 때문에 단일 방타는 빠르게 해골들을 못 잡거든요. 야, 해골 오지게 많아. <laughs> 야, 해골들이 9시 쪽으로 가가지고, 와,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군요. 야, 해골통이 좋네. 여러분들, 포인트 유닛은 해골통이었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는 은신아처로 그냥 밀고 해골통으로 이렇게 해골들을 소환해서 마무리 짓는 요런 식의 공격 패턴이었네요. 자, 클랜 캐피탈 새로운 조합이 또 나온다면 제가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